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아반떼 AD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준소형 차량이죠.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옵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차량 관리 상태라던가 차량 상태도 최상의 차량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 그리고 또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빼놓으실 수 없는 게 가격이잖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전국 최저가라고 말할 수 있는 금액으로 오늘 경원모터스에서 특별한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굉장히 좋은 차량, 굉장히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아반떼 AD 차량 천천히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아반떼 AD 차량요, 1.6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등급도 굉장히 좋은 등급의 차량이에요. 모던 스페셜 등급으로 아반떼 AD 차량으로는 거의 상위 트림이죠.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 일단 스마트 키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풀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도 기본 적용이 되고요. 정품 내비라던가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고, 그리고 외관적으로는 17인치 휠을 가지고 있는 모던 스페셜 등급으로서 해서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6년식 차량입니다. 2015년 9월에 등록했지만 2016년에 연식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아요. 주행거리도 이작 10만 킬로 정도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주행거리 또한 굉장히 좋은 주행거리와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외관 색상은 아반떼 AD 차량으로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아반떼 AD 1.6 가솔린 모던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10만 킬로대 이 정도 옵션을 가지고 있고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아반떼 AD 차량으로는요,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금액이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아반떼 AD 1.6 모던 스페셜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AD 1.6 가솔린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도 워낙에 잘해주셨고요. 그리고 저희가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헤드램프 부분인데 습기나 기스 없이 깔끔하죠. 이제 깔끔한 헤드램프와 범퍼 라인입니다. 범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조수석 헤드램프 부분인데 역시 습기나 기스 없이 깔끔한 헤드램프와 조수석 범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블랙 하이 글로시에 마감하고요. 그리고 안개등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아반떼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본닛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스톤 칩도 안 보일 정도의 굉장히 깔끔한 본닛 부분과 운전석 휀다 부분인데 휀다 부분 역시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한 앞쪽 휀다 부분과 그리고 뒷문, 뒤쪽 휀다를 가지고 있고요. 진짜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단차 전혀 보이지 않네요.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의 아반떼 AD 1.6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운전석 휠 부분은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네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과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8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운전석 뒤쪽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 부분의 휠인데 운전석 뒤쪽 부분의 휠은 굉장히 깔끔하네요. 깔끔한 휠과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습니다. 한 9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반떼 AD 차량의 후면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인데 범퍼 라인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역시 관리 정말 잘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 차량은 1.6 가솔린 GDI 엔진을 가지고 있는 아반떼 AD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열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반떼 AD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깔끔한 트렁크 공간 또한 보여주고 있는 아반떼 AD 1.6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반떼 AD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역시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예뻐요. 외관이 굉장히 예쁜 외관을 가지고 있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뒷문 깔끔하고요. 조수석 뒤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뒤쪽 부분의 휠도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 앞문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한 앞문과 앞쪽 휀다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의 앞쪽 휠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의 앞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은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아반떼 AD 1.6 가솔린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반떼 AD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위쪽으로는 메탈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는데 이 차는 모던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접이식 백미러, 오토 접이식 백미러인데 이게 차량 문을 잠그면요 자동으로 사이드미러가 접히는 오토 사이드 미러까지 가지고 있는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본 아반떼 AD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가죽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아반떼 AD 1.6 가솔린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반떼 AD 차량 실내에 들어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10만 717km 주행이네요. 역시 굉장히 적은 주행거리답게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시동 걸고 핸들 잡고 있는데 거의 떨림도 거의 타고 있지 않아요. 그만큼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인데 깔끔합니다. 이쪽으로 살짝 까짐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한 핸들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좌측으로는 볼륨 버튼하고요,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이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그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크루즈 컨트롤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그리고 트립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스마트키 모던 스페셜 등급이기 때문에 스마트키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정품 내비가 보이고 있는데 터치식이죠. 풀 터치식의 정품 내비를 가지고 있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으시게 되면 화질이 굉장히 좋은 후방 카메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아반떼 AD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과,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차량은요 옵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풀 오토 에어컨이죠. 온도를 맞춰놓으면 자동으로 온도를 조절해주는 풀 오토 에어컨의 액정을 가지고 있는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그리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보시면 열선 시트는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 그리고 열선 핸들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한 아반떼 AD 1.6 가솔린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실내 들어와서 조수석의 도어 트림 살펴봐도 깔끔하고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 보여주고 있고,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옆쪽에 하이패스만 꽂아주시면 되는 하이패스 룸미러 가지고 있고, 먼저 차주분께서 블랙박스를 설치해 놓으신 굉장히 깔끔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실내를 가지고 있는 아반떼 AD 1.6 가솔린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아반떼 AD 1.6 가솔린 모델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아반떼 AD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아쉽게도 좀 사고가 있고 교환이 좀 있는 차량인데 앞쪽에 좀 교환이 있고요. 뒤쪽에 트렁크하고 리어 패널 쪽에 교환이 있긴 하지만 차량 상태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 차 너무 잘 만들잖아요. 그리고 수리도 굉장히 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환이 있다고 해서 차가 뭐 이상하다거나 그리고 뭐 쏠린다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사고가 있음으로써 해서 금액적으로 굉장한 메리트를 가질 수 있는, 그렇지만 차량 상태는 굉장히 좋은 아반떼 AD 차량이고요. 등급은 모던 스페셜 등급입니다. 이 모던 스페셜 등급 굉장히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17인치 휠부터 시작해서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스마트키, 정품 내비, 정품 후방 카메라, 그리고 운전석 조수 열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모던 스페셜 등급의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주행거리는 이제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한, 그리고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도 정말 잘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엔진 상태라던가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은 아반떼 AD 1.6 모던 스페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겠죠. 오늘 준비한 아반떼 AD 1.6 모던 스페셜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6년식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는 모던 스페셜 등급의 아반떼 AD 차량이에요. 그리고 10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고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은 아반떼 AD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교환이 좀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사고가 있다는 단점보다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차량이죠. 등급 좋죠, 주행거리 좋죠, 화이트 바디를 가지고 있죠. 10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로 관리 상태와 엔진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그리고 수리 우리나라 정말 잘합니다, 이제는. 그래서 뭐 수리했다고 해서 차가 쏠리거나 이런 부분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타셔도 되는, 단점보다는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아반떼 AD 1.6 모던 스페셜 등급의 차량을요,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입니다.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으실 거예요. 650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